많은 일들을 하고 있지만 그중에 우리나라 이렇게 아파트를 후손들한테 물려주면은 그 후손들이 뭐라 하겠느냐. 후손들은 짐덩어리 짐덩어리 넘겨줬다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다. 지금 아파트 지금까지는 사람이 많이 불어나고 늘어나니까 아파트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 지은 집들은 층수가 낮아서 재건축을 해도 돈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아파트가 층수 50층이 넘는데 그거는 재건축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 집들이 30년 되면 지금 재건축하고 있습니다. 재건축을 못하면 얼마나 가겠느냐? 50년 가면 잘 갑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 가구당 집 돌아가는 수가 이미 오버됐습니다. 한 가구 살 집이 너무 남습니다. 우리 경상북도에도 빈집이 너무 수두룩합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 후손은 얘기를 적게 낳아서 인구가 급격히 줄어드는데 집은 무더기로 남고 50년 되면 다 뜯어야 되고, 이것을 그냥 보고 지나가면은 우리 때는 먹고 살고 가지만 우리 후손들은 어떻게 살겠느냐 이게. 그래서 제가 이거는 도저히 안 된다. 그래서 경상북도가 이 나라를 바꾸는 일들을 시범적으로 다 해왔기 때문에 다시 이 나라를 바꾸는 정책을 해야 되는데 그중에 주택정책을 바꿔야 된다. 그래서 천년가는 천년을 갈 수 있는 집들을 짓자. 그래서 우리 도에서는 우리 현택수 우리 총괄 건축가님 계시지만 저런 학자들, 전문가들 모시고 2년 동안 연구를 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천년 가는 집을 짓겠느냐. 그래서 각 시군에 공모를 해서 그런 집들을 지어서 분양을 하자. 그러면 이 집들은 전문가한테 맡겨서 적어도 천년을 지향하는 그런 집들을 짓자. 그랬으면 500년 후에 다시 문화재가 될 겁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민속마을 두 개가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가 됐습니다. 안동에 있는 하회마을이고 경주에 있는 양동마을입니다. 그 600년씩 됐는 집들입니다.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된 경북에 있는 집들이 두 개, 두 동네가 있고, 그 다음에 국가 문화재로 등재된 한옥이 192채가 있는데 그 중에 딱 절반이 경상북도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미 한옥에 대해서는, 집들에 대해서는 모범을 보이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기 고령에 앞으로 한 100호가 들었을 것 같은데 천년주택 가격이 조금 비쌀 겁니다. 왜냐하면은 자재를 조금 좋은 걸 써야지 오래 갑니다. 돌로 짓든 나무로 짓든 콘크리트 지도 강도가 높은 콘크리트, 철근도 강도가 아주 높은 철근을 사용해서 자재를 바꾸어서 집을 짓습니다. 그래 지어 놓으면은 우리 후손들이 누가 살아도 후손들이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새로운 주택 문화를 바꿔주는 오늘 아주 귀한 그런 날이고 역사에 남는 날이라 생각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20년 후부터는 경기도부터 집 뜯기 시작할 겁니다. 서울 한복판보다는 경기도가 먼저 서울을 집 뜯기 시작할 거예요. 왜? 사람은 급격히 줄어드는데 집은 살 수 없는 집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럼 우리 대구 같은 데도 아파트 벌써 30년 넘는 아파트가 많이 있습니다. 30년 넘는 아파트 지금은 재건축 들어가야 되는데 엄두도 못 냅니다. 들어올 사람이 없습니다. 그게. 분당, 일산 1990년 지었습니다. 34년 됐습니다. 그게 법도 바꿨습니다. 재건축하면은 층수 높이 얼마든지 해라. 이거. 층수 높이 해라 해도 임자가 없습니다. 안 들어옵니다. 그게. 그런 식으로 가면은 전국에 아파트 때문에 몸살을 앓습니다. 한 30년 있다 여기 있는 사람 다 돌아가시고 우리 손자들이 와 살 때 그때 가면은 자기가 상속 안 받습니다. 처갓집에도 하나 받고 본집에도 하나 받고 두 채씩 받아야 되는데 그거 받으면 30년 40년 된 집 뜯어가지고 새로 지어야 되는데 질 여력도 안 되고 그러면 나라에서 가가라. 그러면 나라에서 매일 뉴스가 뭐냐, 오늘 몇 동 집을 뜯었습니다. 나라에서 뜯어줘야 됩니다. 굉장히 어려운 나라 만듭니다. 그런 것을 우리 모르고 깨구리가 물이 차츰차츰 따뜻해지니까 죽는 줄 모르고 살고 있습니다. 계속 아파트 지 제낍니다. 제낀단 말 알아요? 서울사 뭐하러 들어가요? <laughs> 지 제낀다. 아까 제가 가야 그 축제할 때 이야기했는데 우리가 삼국 통일 안 해서 말 통일이 안 돼가 말 이렇게 못 알아듣는데 지금도 많이 못 알아들어요. 뭐 집을 지 제낀다 하니까 저도 모르게 그 이야기 하는데 서울 사람 지 제낀다가 뭐예요?
그래서 새로운 문화를 만드는데 가장 중요한 문화가 주택문화입니다. 주택문화를 바꾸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굉장히 어려운 나라가 되고, 유럽에 여행 가봤죠? 유럽에 500년 된 집들이 수두룩합니다. 다 돌로 지었습니다. 돌로. 500년 집들이 수두룩한데 우리나라는 500년 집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그 문화재로 등재를 하는 거예요. 문화재로. 외국인 500년 집 문화재 등재 안 됩니다. 그 정도는. 그래서 우리도 500년, 1000년 가는 집들을 지어서 우리 후손들이 이 대한민국에서 잘 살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조상들이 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를 마련했다 생각드리고, 정말 다시 한번 이런 대책을 하지 않고 그냥 떠나는 우리가 남 후손들한테 얼마나 부끄러운 일을 하고 갔는지 그게 역사가 기록하리라 생각하고, 오늘 이 역사에 문화재청, 이 국가유산청으로 바뀌었으니까 고령의 다산면에 있는 이 땅이 벌칠에 있는 집이 국가문화재로 등재되는 300년 후에 그때 다시 태어나가지고 우리가 같이 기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300년 후에 다 오세요. 같이 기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